책쓰기의 나비효과, 프리윌에서 펴냈습니다. 책쓰기가 가장 강력한 자기개발 수단이자 성공 수단이라고 판단한 저자는 책쓰기의 작은 날갯짓이 어떻게 성공의 태풍을 몰고 오는지 그 구체적인 경로와 방법에 대하여 친절하게 알려주고자 책을 썼습니다. 글쓰기를 꿈꾸기, 책쓰기의 나비효과, 글쓰기 기술연마, 저술가 되기 프로젝트, 작가 되기 프로젝트 등으로 구성된 이 책에는 육 년 동안 책쓰기에 매진하면서 겪은 저자의 고난과 좌절, 보람과 희열이 역정이 담겨 있습니다. 스토리텔링 형식을 통하여 실질적인 책쓰기 과정과 테크닉을 조목조목 제시하고 있어 예비 저자들에게 지침서가 될 만합니다.